안녕하세요. 샤비리 슈네예요. 저번에 우리가 어디서 보고 들은 것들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때 일본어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혹시 다들 기억나실까요? 맞아요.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말이랑은 다르게 직접 화법이든 간접 화법이든 전부 다 라고 말했다, て言った, て言ってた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런데 아마 이 설명을 들으셨을 때 뭔가 좀 이상한 걸 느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가 예전에 같이 공부했던 일본어의 과거형을 한번 생각해보면 말했다는 일본말로 言った죠. 그래서 라고 말했다를 일본말로 하면 て言った가 되는 건 다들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 て言ってた는 도대체 뭐야? 이런 게 좀 궁금하셨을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요. 아, 별로 안 궁금하셨어요? 근데 별로 안 궁금한 것도 별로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 별로 안 궁금했다는 말은 그냥 일본어가 한국말이랑 다른 나라 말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받아들였다는 이야기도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외국어를 배울 때 이런 자세는 생각보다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도 일단 오늘은 라고 말했다를 일본 사람들이 て言ってた로 말하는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言ってた라는 말은 言ってる, 말하고 있다. 이 현재 진행형을 과거형으로 말한 거니까 우리말로 직역하면 말하고 있었다, 뭐 이런 말로 과거 진행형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일본어에서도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 그 당시에 하고 있었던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당연히 과거 진행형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우연히 예전에 살던 곳 근처를 차 타고 지나갈 때, 아, 여기 예전에 살던 곳인데, 뭐 이런 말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예전에 살던 곳, 이거를 일본말로 한번 해보면 이건 이제 그 당시에 살고 있었던, 뭐 진행 중이었던 거에 대한 이야기니까 昔住んでいたところ 이렇게 과거 진행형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리고 비슷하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일본 맥주 중에서는 뭐 에비스 맥주밖에 안 마시지만 예전에는 기린 맥주도 많이 마셨는데, 뭐 이런 이야기, 예전에 자주 마시던 맥주, 요것도 일본말로 한번 해보면 그 당시에 마시고 있었던 맥주에 대한 이야기니까 과거 진행형으로 昔飲んでたビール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아무튼 이런 경우에는 그 당시에 그랬다가 아니라 그 당시에 그러고 있었다. 어떤 행동을 하고 있었다. 직관적으로 딱 봐도 그냥 과거 진행형이니까 거부감 없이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 그런데 오늘의 메인 이야기, 어디서 보고 들은 것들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때 하는 말 라고 말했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서 대言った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것을 굳이 대言ってた 라고 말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할 필요가 있을까 싶죠? 확실히 표면 그대로의 의미를 한국어로만 생각을 하면 좀 신기하긴 해요. 그런데 일본어에서는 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지 그 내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해가 되는 측면도 있는데, 먼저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걸 발견했을 때 그 발견의 뉘앙스를 표현할 수 있는 어미가 있어요. 뭐 여러분들은 별로 생각해 본 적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아까까지는 날씨가 좋았는데 갑자기 비가 왔을 때, 그럴 때 우리나라에서는 어? 비 와, 어? 비 온다 이런 식으로 특별한 뉘앙스 없이 그냥 이야기를 해도 되지만, 지금 비가 오는 걸 발견했다 이런 뉘앙스를 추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어? 비 오네 이렇게 네라는 어미로 발견의 뉘앙스를 추가를 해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아까 갑자기 비가 왔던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아까 갑자기 비가 왔어, 아까 갑자기 비가 왔다. 물론 이렇게 특별한 뉘앙스 없이 그냥 이야기를 해도 되지만 아까 비가 오는 걸 발견했다 이런 발견의 뉘앙스를 추가하고 싶을 때는 아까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 이런 식으로 더라고라는 어미로 그런 뉘앙스를 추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일본말에서도 한국말처럼 뭐 네나 뭐 더라고 같은 발견의 뉘앙스를 붙일 수 있는 어미가 있다면 좋겠지만, 우리나라 말이랑 일본말은 다른 나라 말이니까 우리나라에는 있어도 일본에는 없는 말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네랑 더라고가 일본에는 없는 뭐 그런 어미인 거죠. 근데 선생님, 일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아리가또 네, 고멘네 이렇게 네라는 의미가 있던데요? 아, 그거는 그 발음만 똑같고 특별히 그 발견 이런 뉘앙스는 없어요. 아무튼 이렇게 일본어에는 이 발견의 뉘앙스를 추가하는 우리나라 말의 이 네랑 뭐 더라고에 해당하는 그런 어미가 없는데, 근데 한국 사람이든 일본 사람이든 사람이라면 어떤 걸 발견했을 때 와, 이런 것도 있었네 이런 식으로 뭔가 발견했다는 뉘앙스를 좀 무의식적으로도 표현하고 싶지 않을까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이럴 때 이 발견의 뉘앙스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제가 한번 잘 들어보니까 와, 일본어에서는 이럴 때 이 발견의 뉘앙스를 그 진행형으로 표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멀리서 제가 맥주를 마시는 모습을 봤다면 그런 걸 발견했을 때 여러분이 저기 선생님이 맥주 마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랑 저기서 선생님이 맥주 마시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걸 좀 비교를 해보면 어때요? 뭔가 잘은 모르겠지만 확실히 그 진행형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발견한 어떤 행동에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이 일본에 갔을 때 돈키호테에 가서 녹차가 아니고 말차 초콜릿을 사고 싶은데 사러 가서 보니까 헐! 이게 30% 세일을 하네요. 그럼 어때요? 와, 대박, 30% 세일하네. 이렇게 우리나라 말에서는 네로 지금 발견! 이런 뉘앙스를 추가해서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그러면서 뭐 10개 살 거 15개 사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잘 들어보면은 이 30% 세일하네를 30%セールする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30%セールしてる 이렇게 말하는 걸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비슷하게 아까 밖에서 갑자기 비가 오는 걸 발견했을 때 했던 말, 비가 오네? 이런 경우에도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잘 들어보면 어라, 아메 후루 이게 아니고 아라, 아메 후테루 이렇게 말하는 걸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일본말에서는 어떤 걸 발견했을 때 그런 발견의 뉘앙스를 진행형으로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다는 말은 과거에 어디서 보고 들은 것들을 어떻게 보면 발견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때, 물론 그냥 발견 이런 뉘앙스 빼버리고 라고 말했다, 대言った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되지만 발견의 뉘앙스를 넣어서 라고 말하더라고, 라고 하더라고, 일본어에서는 이런 발견의 뉘앙스를 그 진행형으로 표현을 하니까 대 유테타가 되는 거죠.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보고 들은 걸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때 쓰는 라고 말했다라는 걸 일본어에서 대言った 뿐만 아니라 대言ってた로 이야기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같이 해봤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일본어에는 없는 한국어의 그 발견의 뉘앙스의 어미, 네랑 도라고를 또 일본어에선 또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그런 이야기도 같이 한번 해봤었죠. 그리고 일본어에서는 이럴 때 그 순간의 움직임에 포커스를 맞추는 느낌으로 진행형으로 이 발견의 뉘앙스를 표현을 했는데, 이건 라고 말했다 이런 상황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상황에도 다 적용이 되니까 꼭 기억해 두셨다가 어떤 발견이 있었을 때 여러분이 우리나라 말로 치면 이 네로 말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바로 진행형으로도 말해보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네요.
예를 들어서 그 전철이 오는 걸 발견했을 때 전철이 온다! 電車が来る 이렇게도 한번 이야기해보고 電車が来てる 이렇게도 이야기해보면서 그 뉘앙스 차이를 한번 느껴보는 거죠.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선생님, 그 뭔가 좀 귀여운 걸 발견했을 때는 뭐 우리나라 말에서는 당연히 이 ね를 붙여가지고 와, 귀엽네 이렇게 말하면 되지만 일본어의 이 かわいい 같은 경우에는 かわいくている 뭐 이런 진행형이 없잖아요. 맞아요. 일본어에서는 이런 かわいい 같은 말들은 진행형이 없으니까 진행형으로 이야기를 못하죠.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와, かわいい를 우와, かわいい 이렇게 발견의 뉘앙스를 억양으로 해결하면 된다. 아무튼 오늘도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러면 다음 레슨 때까지 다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